신세계 안과 정직하니까 신세계 안과 안전하니까 신세계 안과.
예전에 알티플렉스 수술 방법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원래 이제 RT산이 제일 처음에 나왔어. RT산이라는 것은 이제 전방각, ICL은 홍채 뒤쪽에 넣는 게 후방 렌즈고요. 전방에 넣는 게 RT산이었는데, RT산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6mm 정도 우리가 절개를 많이 해야 됐었죠. 그래서 난시도 생기고 이런 문제가 있었다 보니까 이것은 이제 이 알티플렉스 렌즈의 포맷에 다초점으로 나온 게 알티플러스 렌즈인 거죠. 그래서 수술은 알티플렉스 수술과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절개를 해서 렌즈를 접어서 홍채 앞쪽에 또 위치시킨 다음에 빨래집게 같이 홍채에다 딱 양쪽에 찝어주는 거죠. 근데 이 수술 자체가 사실 보고 있으면 쉬운데 막상 해보면 그렇게 쉬운 수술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위치가 정확하게 렌즈 위치가 잡아줘야 되고, 이게 이제 틀리다 보면 아무래도 이 동공 센터하고 렌즈 센터가 안 맞는 경우도 있고, 그 수술 자체가 굉장히 좀 어느 정도 테크닉이 필요한 수술입니다. 특히 수술 자체는 후방 렌즈 ICL보다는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시간도 좀 걸리고 좀 더 조심해야 되고, 그래서 백내장 수술하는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수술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잘 보이는 눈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눈이고 배우는데 상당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느 정도 숙달된 좀 수술을 많이 해본 사람이 해야 되는 수술이다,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신세계 안과.